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스마트 도령, 태극도령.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음, 잘 지내고 계시죠? 어, <coughs> 아이고. <coughs> 아까 잠깐 찬바람 맞고 이렇게 동네 한 바퀴 돌다 왔더니 여기 바깥에 그냥 잠깐 갔다 왔더니, 예, 기침이 살짝 나오네요. 찬바람 맞으면은 이렇더라고. <clears throat> 자, 음, 감기 걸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음, <clears throat> 이제 상담하다가 또 제가 많은 사람을 어, 이렇게 만나면서 어, 이렇게 이제 느끼게 됐던 부분들, 또 어, 많은 분들이 이, 궁금해 에, 하셨던 이야기, 알고 싶어 하는 어, 이야기에 이제 해당이 되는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어, 저의 견해를 어, 이렇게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음, 이런 무속이나 어, 이런 그 무속신앙 또는 어, 이런 그 불교를 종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음, 좀 음, 관심이 있고 어, 연관되는 어, 이야기에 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어떤 이야기냐 하면은 이제 음, 요즘에 에, 얼마 전에 에, 엊그저께 이제 수능 음, 그것도 시험도 어, 어, 보았던 수능일도 있었고, 또 어, 사람마다 살아가면서 중요한 시험을 치르기도 하고요. 어, 또 어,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승진 시험도 있고, 어, 또는 어, 이렇게 승진을 기다리는 분들도 있고, 또는 어, 직장을 바꿀 때에 에, 그 직업적으로 어, 뭔가 좀 옮겨서 좋은 직장으로 어, 취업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기도 하고요. 어, 많은 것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예, 이루어졌으면 하는 어, 바램들을 에, 각각 사람들마다 조금씩 있죠. 그죠? 중학생들은, 중삼짜리들은 좋은 고등학교로 조금 음, 친구들 잘 만나서 갔으면 하는 바램. 고삼들은 어, 좋은 어, 대학교로 어, 이렇게 성적에 맞게 또 좋은 학교를 가서 어, 대학 생활을 또 유익하게 보내기를 바라는 마음. 그러한 마음들은 이제 당연히 부모님들이 더 강한 거지요. 당사자 학생들보다, 당사자들보다 부모님 마음이 더 강하죠. 좋은 대학교 가서 공부 잘하고 학교 생활 잘하려면 지가 공부 잘하면 돼. 결론은 간단해. 근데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게임방 다니고 해놓고서 대학교 갈 때 되면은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시험 잘 봐야 되는데 뭐 이러면 뭐 하냐고. 아, 평소에 잘하지. 응? 근데 부모 <laughs> 입장에서는 얘가 놀기는 놀았지만 그래도, 응?
조금 좋은 학교로 갔으면, 바라는 학교로 갔으면, 응? 또 나름대로 고등학교 내내, 예, 시험 준비를 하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준비한 만큼, 어, 그래도, 어, 또 좋은 학교로 가기를 바라는, 어, 어, 뭐 그런, 어, 마음, 부모의 마음이 크지요. 요즘에는 뭐 스카이라고 그러대. 예, 그렇게 이제 약자로 붙여가지고 S, K, Y. 한국에서 알아주는 대학교는 뭐 S대, 예, K대, 음, Y대. 예, 여러분들이 알아서 생각하시면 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어, 수도권에 있는 학교인데 그런 쪽을 가기를 또 바라죠. 근데 그거는 공부를 평상시에 잘하고 평상시에 성적이 좋은 학생들 이야기야. 어? 그죠? 공부도 잘 안 되고 조금 학, 학업적으로는 열성도 없고 그런 학생들은 꿈도 못 꾸지 뭘. 그런 학교는 그냥 지방에서 또 나름대로 괜찮은 학교를 찾게 되죠. 그래서 요렇게럼 저렇게럼 해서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좋은 쪽으로 잘 가기를 바라는 마음, 염원하는 마음, 또 건강이 안 좋으면 건강이 좋아지기를 바라는 마음, 어? 자식이 방황하면 자식이 방황 안 하고, 어, 안정이 되, 되도록 하는 그런 마음, 그럴 때에, 에, 찾는 것이 신령님들, 무속신앙을 믿는 분들은 신령님들, 또, 어, 불심이 강하신 분들은 부처님 전에 이제 많이 찾아가서, 어, 기도를 하게 됩니다. 어, 왜? 사람들한테 붙들고 이야기해봐야 자기의 소원이 이루어질 일은 별로 이렇게 없거든요. 어, 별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 답답한 부분들은 이런 이렇게 신령님들이나, 어, 또 절에 가서 부처님 전에 에, 기도하고 그렇게 이제 소원을 빌기도 합니다. 근데 요 기도하는 이야기인데, 음, 천배, 그럴 때 이제 백팔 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앉아서, 음, 참선 기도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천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또 삼 일 동안, 음, 절에서 머무르면서 삼 일 기도도 하고, 어떤 분들은 또 칠 일 기도도 하고, 칠 일 동안 먹고 자고 하면서, 물론 뭐 기도비는 주겠죠. 어, 그렇게 하기도 하고, 뭐 그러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새벽마다 기도터에 가서, 어, 올라가서, 음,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고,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새벽마다 새벽 기도, 새벽 예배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어, 다 똑같은 마음이라고 봅니다. 교회에, 에, 하나님한테 새벽 기도 올리러 가시는 분이나, 어, 절에, 에, 또는 기도터로 새벽같이 기도하러 가시는, 어, 분이나 가족과 자식을 위하는 마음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불교에서 기도하는 방법으로는 백팔 배, 천 배 몸을 움직여서 소원을 비는 방법이 있지요. 어, 교회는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기도만 하면은 되지요. 어, 그 앉아서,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 뭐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근데 불교는 그게 아니죠. 몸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왜? 마음을 먹은 거는 몸으로 나타나거든요. 신심이 돈독하고 마음을 강하게 먹었을 때 몸을 움직일 수 있거든요. 영혼이 육체를 지배하는 기도입니다. 마음이 강하면 몸을 움직여서 절을 계속 해야 돼. 앉았다 일어났다 절하면서 몸을 움직이면서 하는 기도법이 백팔 배, 천 배인데 이 천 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 백팔 배는 그래도 누구나 조금 이제 마음만 먹으면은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노약자나 이런 그 병이 있거나, 어, 환자들은 좀 백팔 배도 하기도 힘들고, 또 이 허리나 무릎에 관절에 좀 이렇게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신체적으로, 어, 절 세 번 하는 것도 힘들어요. 또 양반다리 하고 앉지도 못하는 분도 봤어. 이 관절이 안 좋아갖고 어디 앉을 때 이런 의자에 앉, 앉을 수밖에 없어. 땅바닥이나 이런 데는 못 앉더라고. 그냥 누웠거나 앉을 때는 이런 의자에 앉을 수밖에 없는 분들, 이 관절이 안 좋아갖고. 근데 대부분은 음, 절도 하고 몸을 움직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은 이제 몸이 좀 이제 근력이 약하니까 절하는 것도 어렵죠. 쉽지가 않지. 젊은 사람들은 십 대나 이십 대는 그냥 발딱발딱 발딱발딱 절을 할 수 있죠. 어? 왜? 아직 신체에 이런 그, 에, 이런 근골, 근골이라고 하지요. 뼈와 아, 근육이 <laughs> 탄탄한 거야. 네? 뼈 마디마디의 윤활유도 아주 그냥 잘 이렇게 싱싱하게 있고, 이 마디마디 디스크 같은 것도 매끄러워. 네? 그러니까 벌딱벌딱 벌딱벌딱 일어나서 절을 할 수 있어. 근데 나이 먹은 분들은 시간이 걸려. 천천히 그냥 이렇게 했다가 일어났다가 이렇게 절하고 또 일어났다가 하고 벌떡벌떡 벌떡벌떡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조금 느려지죠. 왜냐하면 급하게 하다가 갑자기 뚝 소리 나잖아. 뚝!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뼈가 어긋나는 소리. 인대가 뭐가 잘못되는 소리. 그래서 막 뛰다가도 이 관절이 갑자기 막 이상해, 이상해지는 경우도 있고, 근육이 놀라는 경우도 있고, 어? 뭉쳐야 산다, 어, 뭉쳐야 찬다. 어, 티비 그 축구 프로인 것 같은데, 예, 안정환이가 감독으로 나와서 옛날 그, 어, 운동 히어로들 무-, 모아놓고 축구 가리키는 그런 프로인 거 잠깐 제가 어, 봤는데, 이, 에, 농구 대통령 허재, 예, 이 사람이 옛날에는 엄청나게 잘 뛰고 막 뛰어다니고 날아다녔던 사람이에요. 농구 대통령이라는 별명을 들을 정도면 달리기부터 해갖고 스피드, 파워 아주 좋았던 사람인데 그동안에 계속 쉬다가 <laughs> 요즘에 나오니까 고장난 데가 많어. 왜 그러냐면 나이 때문에 그래. 나이 때문에. 예? 계속해서 그냥 꾸준하게 자기 관리 했어야 되는데 조금 그거를 못했거나 아니면 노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막 뛰다가 말고 막 이렇게 쫄뚝 쫄뚝 쫄뚝하고 뛰잖아. 그거 왜냐면 내 생각과 마음하고 이 육체가 따로 노는 거예요. 자기는 농구할 때에 생각하면 아 얼마든지 이거 뛰어가서 볼을 찰 수 있는 생각을 한 거야. 근데 뛰다 보니까 <laughs> 여기에서 골반에서 어, 이 근육이 말을 안 듣네. 예? 안 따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몸 따로 마음 따로라는 이야기가 그렇게 해서 나오는 건데, 몸 따로 마음 따로는 나이가 이제 사십 중반 이후로 가는 분들은 점점 점점 실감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오십 대 이후의 연령자들은 더 실감을 하실 것이고, 그리고 육십 대 이후의 나이를 가지신 연령대들은 더 실감을 하죠. 그러니까 어, 스피드가 떨어지죠. 나이가 먹을수록 근력이 약해지고 스피드가 떨어지고 천천히 가-, 걷게 되고, 이제 육십 넘어서 뛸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어. 이제 칠십 넘어서 뛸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 그냥 뛰어도 그냥 걷는 건지 뛰는 건지 그렇게 돼. 물론 나도 그렇게 될 것이고, 노화가 되면. 그게 자연의 현상이거든요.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백팔 배, 천 배 하는 거랑 나이가 먹으신 분들이 백팔 배하고 천 배 할 때랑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자식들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천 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 진짜 천 배를 해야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아. 예? 진짜 천 배를 하면 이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아. 그럼 하고 싶잖아. 근데 자기 몸은 이미 관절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어디 걸어, 걸어, 좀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조금만 걸어가면 이 골반에서 좀 시큰시큰하고, 어? 아프고 그런 증세가 오는데 절에 와서 갑자기 천배 하려고 하면 이게 되겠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히 자기 신체의 기능에 맞게끔, 어, 절을 하고, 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앉아서 이렇게 빌거나 기도하면 그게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 뭐 이십 대가 됐든 삼십 대가 됐든 사십 대가 됐든 또 신체 건강한 오십 대, 육십 대 되시는 분들도 신체가 건강하다면, 아, 그래도, 응? 또 앉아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백팔 배라도 하고 나면, 어, 홀가분하고 정신도 맑아지고 땀도 좀 흘리고, 어, 좀 뿌듯한, 어, 성취감을 느끼게 됩니다. 백팔 배를 하면. 또 근데 백팔 배를 열 번 정도 하면은 이제 그게 천 배 정도 되겠죠? 어, 백팔 배를 열 번 정도 하, 하다 보면 신체의 자기의 한계점을 느끼게 되죠. 신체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어, 오백, 육백 번 하면서 이 근력이 말을 안 들어갖고 이제 못 일어서 그럼 포기하는 사람도 있겠지. 천 배를 목적을 두었으나 천 배를 못하고 그만두는 분이 있어. 몸이 말을 안 듣는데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자기의 신체 능력을 체크해 볼 수 있고, 젊은 사람들은 대부분 좀 빠릿빠릿하니까 대부분은 하죠. 땀 조금 흘리면은 할 수 있어요. 천 배 정도는. 음, 저도, 어, 요즘에는 천 배는 안 해봤지만 이제 옛날에는 한번 이제 해봤죠. 천 배를. 예, 힘들어요. 쉬운 게 아니에요. 아주 헉헉거리고 무릎도 아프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백팔 배를 하든 또 천 배를 하든 제일 중요한 건 무릎 관절 조심하셔야 돼요. 무릎 관절, 이런 딱딱한 이런 바닥에다가 무릎을 이렇게 굽는 거는 매우 안 좋은 거니까, 그 절에 가면 두툼한 방석이 있어요. 어, 이렇게 크게 이제 방석이 있는데 그 방석을 꼭 놓고 거기에다가 무릎을 대야지 이 무릎 관절이 이 고장이 안 나요. 어, 그리고 딱딱한 곳에서는 절을 너무 많이 하면 안 좋아. 안 하는 게 나아. 괜히 막 그 상황도 안 되는 데다가 딱딱한 마룻바닥에서 막 백팔 배하고 괜히 천 배 한다고 나중에 하고 나서 여기가 막 무릎이 막 시큰시큰하고 그 이후로 고장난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이 절에서 하는, 어, 몸으로 움직여서 하는 기도법은 성취감도 느끼고 좋을 수도 있지만 또 다른 한쪽으로는 무리하게 욕심으로 하면은 몸이 고장난다. 몸이 고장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알고서, 어, 기도를 하시라는 얘기야. 백팔 배, 천 배. 그래서 천 배를 무조건 하면은 무조건 좋은가? 어, 이 질문이고 궁금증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천 배를 하면 무조건 할 수 있다면 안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좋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근데 그러나 할 수 없는 신체 능력을 가진 분들은 안 해도 돼. 꼭 안 해도 됩니다. 어, 이거 천배라는 거는, 어, 자기 자신과의, 에, 싸움이고 도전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자기 자신과 싸움과 도전을 할 수 없는 신체 능력을 가진 분들은 무모한 도전은 안 하는 게 낫죠. 그죠? 어. 못하는데 그걸 뭐하러 해. 못하면 하지 말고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마음으로 열심히 이, 이 깊은 마음으로 기도하면은 그 방법으로 하면 돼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내 육신을 다스리고 또 정신을 맑게 하기 위해서 몸을 움직여서 하는 기도법은 매우 좋고요. 왜? 아직 건강하잖아. 백팔 배 할 수 있잖아. 또 백팔 배 열 번 하면 천 배 할 수 있잖아. 젊은 분들은 할 수 있으면은, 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천 배 가능하면은 하면은 할 수만 있다면 좋다. 그런데 굳이 무리하게 무리해서 욕심내서 할 수 없는, 어, 신체 조건인데 하려고 하지 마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백팔 배나 이런 절을 하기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앉아서 기도해도 돼요. 앉아서 그렇게 비손이라고 하죠. 빌면서 기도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백팔 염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돌리면서 염주 돌리면서 어 이렇게 경문을 외운다든지, 예, 그렇게 염불을 외운다든지, 예, 부처님 말씀을 예, 그렇게 외우면서 독송하면서 독송기도가 있어요. 독송기도 하면 돼요. 몸을 움직이기 불편하신 분들은. 그리고 신체가 건강하신 분들은 도전하는 어, 마음으로 어, 한 번쯤은 그렇게 해봐도 되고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에, 천배의 욕심을 내서 천, 아, 천배면은 막 천 번을 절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고 싶잖아요. 예? 그죠? 천, 천배를 하고 나면 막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잖아. 아? 그죠? 물론 하고 나면 좋기는 좋은데 천배를 했다고 해서 모든 일이 이루어지지는 않지요. 천배를 해도 안 될 일은 안 돼. 안 될 일은 안 돼. 그런데 이제 그 기도를 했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의미의, 그러니까 의미는 좀 그래도 좀, 어, 있죠. 성취감도 있고 뿌듯하죠. 어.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열심히 기도했는데 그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런 분들은 또 막 열심히 그냥 악착같이 한 사람들은 오히려 실망을 또 많이 해. 예? 왜냐면 내가 이거 하면은 꼭 이 소원이 이루어지겠지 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했거든. 그렇게 기도해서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으면 이 세상 사람들 다 하지 뭐. 어? 하루가 걸리고 이틀이 걸려도 계속 천배 하지 뭐 까짓 거. 어? 그거 해서 다 이루어질 수 있다면, 어? 모든 소원이 이루어진다면 다 하지. 그거 안 할 사람 있겠습니까? 근데 안 될 일은 안 된다 이거예요. 그것도 알고서 기도하셔야 돼. 너무 어, 무조건적으로 하면 안 되고, 무조건적으로 한 사람들이 대부분 실망해갖고 종교도 바꾸고 막 그래. 응? 혼자 삐져갖고 막, 응? 에이, 천배하고 그렇게 절에 다녔는데 뭐 되지도 않고 내 자식들 속만 썩이고 아이고 부처도 없나 보네 이렇게 하고 획 돌아서서 교회 나가는 분들, 응? 그런 분들은 또 교회에 나가서도 소용없어요. 그 교회에 가서도 또 그런 일이 생길 거거든. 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 뭐 맨날 또 그런 식으로 기도해갖고 안 되면은 또 에이 여기도 또 하느님도 있네 없네 또 그럴 건데. 종교라는 거는 조건 없이 이루어지면 좋고 안 이루어지면 내 뜻이 내 신심이 여기까지였었나 보다 하고 빨리 인정해야 돼요. 실망해서 부처님을 원망하거나 어, 그렇게 에, 종교적으로 배신을 하고 돌아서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게 종교인의 자세입니다.
그리고 조건을 걸고 하지 마세요. 열심히 기도했으면 그걸로서 딱 끝난 거야. 기도하고 난 뒤에 결과물에 대해서는 좋게 나오면 좋지만 혹시라도 안 좋게 나와도 실망하시면 안 돼. 그 기도 가지고는 그것이 이루어질 수 없었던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셔야 돼. 그래도 계속 기도하는 마음은 가지셔야 되고요. 그래서 아무튼 천배는 하면 좋은데 무조건적으로 신체 능력이 이, 안 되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된다. 오히려 어, 신체가 어, 특히 허리와 무릎 관절이 이, 잘못될 수 있다. 아, 좀 고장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좀 이렇게 듣는 분들도 재밌어. 음, 절 잘못하면 아이고 신체가 좀 어, 불편하고 좀 어, 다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아이 무조건 욕심으로 기도하시고 막 그렇게 생각 없이 신체 능력이 안 되는데 그렇게 무조건 천배 하시려고 욕심내서 기도하면 어, 무릎하고 허리, 허리, 허리 무릎 고장나요. 조심하세요. 고장나요 해야 또 쏙 쏙 알아듣잖아요. 예, 고장납니다. 내 몸은 소중한 거니까 고장내면 안 되겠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태우고 다니는 아주 소중한 부동산이고 재산이고 비싼 거기 때문에 소중하게 내 집처럼 내 안방처럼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신경 써야지 그 자동차도 사고가 안 나고 무사고로 잘 다닙니다. 막 그냥 막 다루면 그 자동차도 쉽게 쉽게 고장나고 돈 잡아먹고 막 그런 애물단지가 돼버려요. 어, 뭐든지 내가 신경을 잘 써야 돼. 나한테 편리함을 주는 거니까. 이 육신 역시 나를 지켜주는 아주 소중한 몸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거 챙겨 먹고 어, 몸에서 어, 좋아하는 거 어, 잘 먹고 휴식을 필요로 하면 휴식도 취해주고 그렇게 내 건강부터 일단 잘 챙기시라는 뜻. 그리고 이제 절을 욕심으로 급하게 하면 내 몸이 고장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조심하라는 이야기니까 음, 그렇게 예, 알고 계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천배 기도에 대해서 어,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